안녕하세요, 혜림쌤입니다. 네, 제가 오늘 제 방에서 또 카메라를 켠 이유는 오늘은 메이크업 영상은 아니고요. 제 그 메이크업 영상을 좀 오래 봐오신 분들은 너무너무 아실 것 같은 제 거의 모든 메이크업 영상에 최근 한 수십 개의 메이크업 영상에 매일 등장하고 있는 근데 저의 수분크림 더하르나이 시카이드 크림 요거를 제가 마켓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마켓을 알리는 영상이고요. 음, 제가 진짜 진짜 극, 극, 극 예민성 피부고 일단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저처럼 이렇게 과민성, 예민성 피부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막 함부로 아, 이 기초 진짜 좋으니까 써보세요 라고 했다가 맞지 않아서 막 피부가 아파서 고생을 하고 저도 매번 아파서 고생하고 아파서 고생하고 하는 피부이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그 경험을 하게 하고 싶지 않고 네, 그 원망도 사고 싶지 않고 <laughs> 그래서 기초 추천도 잘 안 하고 기초 유료 광고도 진짜 잘 안 한단 말이에요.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기초 유료 광고가 안 들어와서 안 하는 게 아니고 네, 그런 이유에서 안 하는 건데요. 아무튼 이 하르나이는 제가 네이버, 네이버로 이런 저 같은 과민성, 예민성 피부가 쓰기 좋은 크림이 뭐가 있을까 제가 그냥 혼자서 검색하다가 음, 너무 오래돼서 제가 어떤 단어를 검색해서 얘를 찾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떴어요. 평점이 되게 좋아서 떴던 것 같은데 처음 보는 브랜드였거든요. 그때도 완전 처음 보는 브랜드였는데 후기가 진짜 많은 거예요. 지금 검색하면 후기가 한 만 육천백오십이 개 있어요. 지금 제가 촬영하는 날짜 기준 이천십팔 년부터 팔던 제품이더라고요. 아무튼 후기도 많고 좋고 어, 또 이런 저같이 과민성 피부이신 분들, 지루성 피부염 달고 사시는 분들이 되게 좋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저도 구매해보게 됐고 쓰면 쓸수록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하르나이라는 브랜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오피셜 인스타그램 계정에 들어가 봤어요. 처음 보는 브랜드니까. 근데 저한테 한 몇 년 전에 디엠을 주신 게 있었더라고요. 근데 제가 못 봤죠. 디엠이 엄청 많이 오니까 자주 놓치는데 또 몇 년 전에 디엠 보내주신 게 있어서 뭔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되게 좋은 제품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다. 이렇게 메시지를 드렸더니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공구 제안까지 역으로 주셨어요. 저는 제품이 너무 좋아서 계정에 들어가 본 것인데 저한테 디엠이 와 있었고 제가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하다가 공구를 하게 됐어요. 네, 아무튼 그런 스토리가 있는 <laughs> 브랜드이고요, 저와는. 네, 제가 이거 영상에서도 기초 제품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게 한 통 다 써가면 뭔가 내성 생기는 기분 있잖아요. 처음 뜯었을 때만큼 좋지 않은 것 같은 그런 기분.
들게 하는 제품이 되게 많은데 하르나이 제품은 제가 지금 한 크림만 한 네 통, 다섯 통 썼나? 네, 그리고 이 폼 클렌징, 폼 클렌징도 진짜 많이 썼어요. 그래서 제가 하르나이에 어, 제가 진짜 찐찐찐 잘 쓰고 많이 쓰는 제품으로 마켓 구성해달라라고 말씀드려서 하르나이에 여러 가지 제품들 많고 좋은 제품도 많지만 그냥 제가 잘 쓰는 걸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요거 세 가지로 가지고 왔거든요. 네, 폼 클렌징이랑 시카이드 크림, 시카이드 밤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뭐 기초 화장품이라는 게 이거 쓴다고 해서 갑자기 내가 깐달걀 피부로 다시 태어나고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뭐 그런 제품인 건 아니고요. 근데 이 제품은 되게 어, 드라마틱하진 않지만 이게 잔잔하게 나의 어떤 예민도와 붉은기를 좀 진정시켜주고 제 피부에 좀 안정감을 준 기초 제품이에요. 제가 메이크업도 되게 자주 하고 진짜 많이 하는 날은 하루에 두세 번 하는 날도 있어요. 막 변형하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지웠다 발랐다도 너무 많이 하고 안 써본 제품 테스트도 너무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사실은 정말 온실 속의 화초처럼 <laughs> 이렇게 챙겨줘야 하는 정말 예민한 피부이지만 어쩔 수 없이 직업상 너무 많이 이렇게 피부에 데미지를 주는 일을 하고 있잖아요. 이게 제 일인데 어쩌겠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피부가 예민하니까 피부과에서도 레이저 같은 거 원래 안 해주셨단 말이에요. 너무 예민해서 어떤 레이저도 할 수 없다고. 근데 요 기초 쓰고 제가 다니는 피부과에서 진짜 홈케어를 잘 하시나 보다고, 피부가 진짜 안정감이 많이 좋아져서 조금 센 레이저도 해봐도 될 것 같다라고 하고 작년에 정말 태어나서 처음으로 진짜 센 레이저도 해보고 그랬어요. 그래서 요즘엔 바빠서 그 센 레이저 못했는데 아무튼 네, 그런 안정된 상황입니다. 무튼 제가 이번에 마켓으로 구성한 제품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정말 정말 잘 쓰고 계속 쓰고 있는 요 아이들로만 구성을 하겠다고 해서 네, 이렇게 준비했고요. 첫 번째 시카이드 크림, 네, 요거는 네 통, 다섯 통 이상 쓰고 있는 제품이죠. 기본 가지고 계시면 좋은 크림이고 이게 메이크업 전에 써도 약간 무거운데 무겁지 않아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너무 가벼우면 땡긴단 말이죠. 땡기지 않을 정도의 무게감은 있으나 밀릴 정도의 또 무게감은 아니에요. 저는 이 무게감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속건조는 좀 잡아주면서 마무리감도 좋다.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 쓰시기에도 정말 정말 좋은 제품이고, 네, 메이크업 수정할 때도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롤링 해가지고 수정하고 쓰고 있습니다. 이게 주요 성분이 병풀 추출물, 세라마이드 엠피, 티트리 잎 추출물, 마데카소사이드 뭐 이런 진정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네, 저자극 테스트 독일 더마테스트 인증 완료된 제품으로 네, 저 같은 민감성 피부가 쓰기에 좋은 제품인 것이고요. 저희, 저는 이제 또 메이크업 아티스트니까 저희 직원 동생들이랑 베이스 메이크업 교육을 하면서 이 기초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진짜 많이 하는데, 뭔가 좋은 붓, 스폰지, 툴 써서 막 잘 두드리고 막 이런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일단 근본적으로 첫 번째 스텝으로 진짜 중요한 거는 내가 다음에 바르는 파운데이션 이 재질? 그리고 뭔가 내가 바르는 이 스킬이랑 궁합이 맞는 기초를 잘 선택해서 써야 된다가 저한테는 이제 퍼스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메이크업 전에 쓸 수 있는 기초가 굉장히 한정적이라고 생각해요. 조금이라도 밀리면 저는 그 기초 절대 절대 안 쓴단 말이죠. 좋은 결과물을 위해서. 근데 이 크림은 네, 그런 것도 없이 또 진정에도 도움되고 네, 여러모로 좋아서 네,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고요. 네, 두 번째는 이 시카이드 크림에서 보습력이 살짝 높아진 시카이드 밤이에요. 요거는 시카이드 크림이랑은 동일한 주요 성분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조금 더 묵직하고 보습력만 높여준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건조함이 좀 심하다, 아니면은 건조해서 트러블이 나거나 건조해서 여기 우둘투둘해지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런 분들 쓰시기 되게 좋고, 네, 저는 기본적으로는 거의 시카이드 크림 쓰는데 겨울에는 이 밤을 썼어요. 이 밤 하나만 쓸 때도 있고, 아니면 씻고 기초 바르고 뭐 에센스 바르고 이 크림 바르고 밤 바르고 이런 식으로 약간 나이트 케어용 제품처럼 네, 마지막에 한번 막 씻어주고 잠드는 용으로 쓰기도 했어요. 밤은 지금 겨울에만 써가지고 지금 한 통째이긴 한데 거의 다 쓰고 한 요 정도 남은 상태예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카밍퓨어 클렌저 요건데요. 요거는 제가 전에도 기초 추천할 때 아마 추천드린 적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쓰고 있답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는 약간 뽀똑뽀똑하게 닦이는 거 좋아하시면 진짜 좋아하실 제품이고요. 뽀독뽀독하게 닦이지만 전혀 자극적이지 않고 굉장히 순하게 와닿는 그런 제품인데, 이것도 한 세 통인가 네 통? 네 통 정도 아마 썼을 거예요. 어, 그 한창 이 클렌저들이 약산성 제품이 되게 유행했었잖아요. 근데 약산성 제품을 뭔가 오래 쓰면 뭔가 덜 닦인 듯한 느낌? 그리고 뭔가 그 각질이나 피지가 뭔가 여기에 막처럼 이렇게 남아있는 듯한 느낌을 씻을 때 저는 받거든요. 워낙 제가 예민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서 피지나 각질이 제때 탈락을 못하면 피부가 열심히 씻는데도 뭔가 더 우둘투둘해지는 그 느낌을 심하게 받고 그랬었어요. 근데 요 폼으로 바꾸고 그런 경험도 확실히 많이 줄었다. 이게 약 약 <laughs> 발음이 어려워요? 이게 약 알칼리성 <laughs> 약 알칼리성 클렌징 폼이어가지고 세정력이 좀 높고 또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칼라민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 피지 관리에도 도움을 주는 약 모밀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성분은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제가 막 성분 하나하나 보면서 제품을 구매하는 편은 아니에요. 써보고 좋으면 보는 편이에요. <laughs> 뭐지? 이러면서. 근데 요거 딱 씻고 났을 때 클렌징도 제가 자주 하다 보니까 어? 왜? 조금 뭔가 저한테 자극이 되거나 하는 또 클렌저는 씻고 났을 때 얼굴이 뽀얗고 맑게 되는 게 아니라 좀 더 빨갛게 이렇게 자극되어 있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끝나는데 요거는 딱 씻고 나면 어? 나 화장하기 전이 더 피부가 좋은가? 이런 느낌이 들게 하는 그 약간 뽀얀 느낌 있잖아요. 왜? 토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에 마켓하는 제품 세 가지 소개해드렸고, 마켓 내용을 좀 알려드리자면 날짜는 삼월 이십칠일 오후 열두 시부터 더하르나이 공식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할 거예요. 삼 일 동안 할 거고요. 근데 아마 준비된 수량이 소진되면 금방 끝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구성이 원, 투, 쓰리가 있는데 원, 투, 쓰리 다 오십 퍼센트예요. 미친 할인. 미친 할인이라서 저도 살 거예요. <laughs> 잠깐만요. 나가. 네, 이거 오십 퍼센트 할인이라서 진짜 너무너무 놓치시면 아까운 마켓이고, 정말 이게 원래도 가격대가 나쁘지 않거든요? 하르나이가? 근데 여기서 오십 퍼센트를 더 할인하니까 제품 두 개를 사도 이만 원대예요. 너무 말도 안 되는 가격대고 진짜 이렇게 구성을 해주셔서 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 여러분들이 그냥 속는 셈 치고라도 한번 구매해보실 만한 너무 착한 가격대에 <laughs> 근데 제품도 정말 정말 좋거든요. 속는 거 아니에요. 전 진짜 기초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일을 진짜 잘 안 하는데 그것도 이렇게 마켓으로 꼭 한번 민감성 피부이시고 아직 뭔가 맞는 기초 못 찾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혜택이 또 여러 개가 있는데 아쉬우니까 말씀드리고 갈게요. <laughs> 구매자분들 모든 분들께 무료 배송 및 샘플 증정 해드리고요. 샘플 진짜 잘 주세요. 그리고 이 샘플 중에 시카이드 앰플 세럼, 요 시카이드 라인의 앰플 세럼이랑 크림이랑 밤이랑 하이줄렌 크림이라고, 하이줄렌 크림은 제가 메이크업실 샵에서 되게 잘 또 쓰는 크림이 있어요. 이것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수분 라인이긴 한데 요중에 랜덤으로 아마 샘플 증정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오십 분께 선착순으로 본품 한 개를 또 주신다고 합니다.
이게 오십 퍼센트 할인돼서 이만 원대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 오십 명 선착순 안에 들면은 본품 한 개가 또 나가요. 근데 이게 시카이드 크림이랑 카밍퓨어 클렌저 중에 랜덤으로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두 개 중에 하나로 증정이 되니까 네. 오, 이거 너무너무 감사한 이벤트네요. 오십 명 안에 내가 들고 싶다. <laughs> 요 하르나이는 제가 예전에 그 마켓했던 그, 그 약간 워터 에센스 그거 있잖아요. 파란 색깔. 네, 그것도 제가 주변에 지인분들한테 정말 많이 추천해드리고 그 주변 지인분들이 아직까지도 너무 좋다고 쓰고 계시거든요. 제가 그 급으로 <laughs> 정말 많이 주변에 또 좀 제가 오지라퍼여가지고 또 주변에 많이 제 샘플이 하도 많아서 많이 샀으니까 하도 많아가지고 이거 한번 써봐라. 네, 써보고 어, 저기 나 공고할 거니까 <laughs> 그때 사라 마음에 들면 많이 나눠줬는데, 그래서 저희 지인들도 굉장히 요 마켓에 줄을 서 있습니다. 저도 서 있고요. 네, 무튼 제가 그래도 매너 있게 선착순 이벤트는 빠지겠습니다. <laughs> 선착순 이벤트 여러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다들 네, 꼭 하르나이 네, 요 시카라인 제품 잘 써보시길 <laughs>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 <laughs>